네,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으로 말을 회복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야고보서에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나눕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믿음하면은 보이지 않는 마치 관념적인 용어로 우리가 좀 생각되어지기 때문에 관념적으로 그러한 영역에만 머물면서 우리의 삶에 동떨어져 있는 것이냐? 근데 야고보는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삶이라는 것은 실제로 그 믿음이 행동으로 수반되는 삶이라는 것을 더욱 강조하면서 구체적으로 제시한 것이 이 야고보서의 특징입니다. 특히 그 중심에 우리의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야고보서 전체 5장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상당수, 그리고 또 3장 부분은 거의 3장 전체가 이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왜 말이 중요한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죠. 한번 우리가 복기를 해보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 중에 유일하게 인간에게만 주신 것이 언어라는 것이죠. 이 말인데, 말을 잘 사용해야 하는데 잘못 사용되어진 말 한마디 때문에 어떻게 됐죠? 인간이 타락하게 됐다, 죄를 짓게 되었다라는 거죠. 뭐 때문에? 말 한마디로 인해서 파생된 결과라는 걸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말 한마디로 인해서 인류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그 스스로 비참해지는 길을 선택하였고, 그리고 참된 행복에서 떠났기 때문에 이 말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죄의 어마무시한 이 파급력이 말 한마디로 비롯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을 때에 우리가 말에 대해서 그까짓 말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구체적으로 왜 그런가? 이것이 심판의 이 원인이 되기 때문에 말을 조심해야 한다고 함께 나눴었죠. 여러분, 그 말씀이요, 오늘 야고보서 3장 1절의 말씀에 이렇게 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3장 1절 말씀 같이 함께 자막을 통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여러분, 야고보는요, 누군가를 가르치면서 말을 많이 함으로 한 사람을 실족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행함이 없는 말뿐인 가르침을 하기 쉬운 이 선생을 예를 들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구절 안에 뭐라고 나와 있죠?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라라고 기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인가? 우리가 행한 말들, 말한 대로 살아가는 삶에 대한 심판이 분명하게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찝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시게 됐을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다 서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시고서 우리를 심판하시는가? 우리가 말과 행동을 한 우리의 삶을 다 펼쳐놓으시고서 심판하신다라는 거죠. 말 한마디로 인해서 타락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했던 그러한 말들을 하나님께서 놓고서 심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말이라는 것이 그냥 내뱉으면 끝 나면 너무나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반드시 그 내뱉은 말로 인해서 당하게 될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그래서 말 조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 그러면은 지금 내뱉고 나중 일은 나 몰라. <laughs> 어떻게 되든지 나 몰라. 그럼 뭐 그때가 되어서 하겠지 라고 우리가 조금 안일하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지금 내가 뱉은 우리의 말이 그럼 우리의 당장의 삶에는 전혀 영향이 없는 것인가? 연관이 없나? 이제 그거에 대해서 3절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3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보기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여러분, 야고보는요, 우리의 혀를 어떤 것으로 지금 비유하고 있죠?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가 말이 이제 동음 이의어가 되다 보니까 이 말은 horse예요, horse. 네, 다그닥다그닥 말. 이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뭐예요? 동물, 짐승들을 제어하는 목적으로 왜 코를 뚫어서 고삐를 쥔다고 하잖아요. 만드는 거 뭐죠? 우리가 제어하는 것으로 여긴다라는 거죠. 그거를 혀로, 우리의 말을 가지고 비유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마 개 키우시는 분들이 있으면 조금 공감하실 수 있어요. 아무리 작은 강아지 동물일지라도요, 목줄을 메고서 이렇게 산책 나갔을 때 얘가 한번 고집 부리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죠? 이게 가야 되는데 자꾸 뭐에 집착해가지고 안 가고 계속 엉덩이 뒤로 빼면서 막 이렇게 끙끙 대고 있으면은 이게 아무리 작은 짐승이라도 끌려고 하면 이렇게 힘이 좀 들어요, 그렇죠? 그래도 근데 하물며 우리 큰 짐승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정말 큰 개, 대형견 이런 거나 혹은 뭐 여러분 정말 짐승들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정말 큰 동물들을 생각해 본다면 그 동물들 말이나 소 이런 것도 있잖아요. 고삐를 딱 잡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 근데 우리 힘으로 끌려가지 않고 얘가 훈련되지 않고 막 달려간다면, 정말 미친 말처럼 막 달려간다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그냥 끌려가게 된다라는 거죠. 반대되는 그러한 일들, 사람이 제어를 하면서 동물들을 끌어가야 하는데 반대로 끌려가는 일들이 벌어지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말도요, 오늘 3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내뱉는 이 말이 내뱉은 것으로 그냥 끝나고 나와 상관없는 말 이렇게 되면 너무 좋은데, 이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훈련되지 않은 이 말 한마디를 제어하지 못한다면 적절한 말을 하면서 내가 이 말을 끌고 가는 인생이 돼야 되는데, 우리의 말이 제대로 훈련되지 못하면 이 말에 끌려가는 인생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는요, 멀리 있다고 여겨지는 심판뿐만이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의 눈앞에 당면한 삶에 미치는 영향이 바로 이러한 영향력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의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말하면요, 말 한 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아, 죽겠다 죽겠다, 진짜 죽어요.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 남을 비방하고 깎아내리는 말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잠언 말씀 봤잖아요. 남의 속을 자꾸 뒤집어 놓으면 안 돼요. 속이 아픈데 자꾸 뒤집는 말을 하고 그만하라고 하는데 계속하고 하는 건 어떤 거예요? 죽이는 말이라는 거예요. 왜요? 말에는 권세가 있기 때문이죠. 힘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말한 대로 어떻게 돼요? 인생이요, 다 끌려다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속 부정적인 말을 하고 내뱉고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내 삶이 그냥 부정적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이 내세에 예수님 만난 그 심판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도 말 한마디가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야고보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야고보는 어떤 사람이 믿음 가운데 바로 서 있는 자인지를 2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2절 말씀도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이런 말에 실수가 없는 자의 이 실수라는 단어는 프타이오라는 헬라어인데요. 걸려 넘어지다, 잘못하다, 죄를 짓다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말 한마디에 이 실수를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사람의 마음을 실족하게 하였거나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결과를 초래했거나 어떤 대상을 실제로 넘어지게 하고 잘못을 행한 말의 사용을 이 실수라는 단어가 그렇게 쓰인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말 한마디 잘못했네 이게 아니라, 우리 다 그렇게 하면 너무나 우리한테 무거운 <laughs> 말씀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내가 그 내뱉은 말 한마디로 인해서 누군가 인생이 완전히 실족하게 되었다, 넘어지게 되었다면 이제 그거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따라서 완전 무결하게 어떠한 흠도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의미로 우리에게 말 조심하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성숙하게 말을 제어해서 걸려 넘어지는 말이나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말이나 잘못을 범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 것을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을 제어할 것을 당부하고 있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말을 어떻게 제어해야 할까? 제어할 수 있는 것일까? 여러분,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무엇이냐면요, 입을 다물어야 됩니다.
이게 되게 실제적인 방법이라는 거죠. 여러분, 야고보서 1장 19절에 이렇게 야고보가 먼저 이야기를 해요. 같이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여러분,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뭘 아냐는 거예요. 말하기를 더디하는 것, 이것을 너희가 안다고 얘기를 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들었다라는 거죠. 어디서 들었는가? 삶의 지혜를 이야기하는 잠언과 전도서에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좀 말씀 구절을 많이 읽을 거예요. 여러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서 한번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잠언 29장 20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말이 조급한 사람은 어떤 자요? 미련한 자보다 더 희망이 없는 자라고 잠언이 얘기하는 거예요. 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전도서 5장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여러분, 조급하게 서둘러서 말부터 꺼내지 말라라는 거예요. 마땅히 해야 될 거 뭐라고요? 말을 적게 하라. 입 다물라는 거예요. 시편의 기자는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39편 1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함께 읽을게요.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여러분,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행위를 조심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내 혀로 범죄하지 않게 하리니. 행위로 범죄하는 게 아니라 혀로 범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혀를 지키겠다라는 거죠. 뭐라고 또 얘기해요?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뭐예요? 입 다물겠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시편 4장 4절, 4편 4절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여러분, 너희는 떨며라고 하는 이 말씀 가운데 떤다는 것이 막 벌벌벌벌 그냥 떤다, 무서워서 떤다 이런 게 아니라 분노하다는 거예요. 분노하는 모습이에요. 분노해서 떠는 거죠. 뭐래요 그럼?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너희가 분노함으로 범죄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자리에 누워서 심중에 말하고 마음속으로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근데 마음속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뭘 이야기해라? 잠잠할지어다. 잠잠하라고 얘기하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뭐예요? 입 다물어라는 거예요.
너희가 분노했을 때 입 다물어라. 왜요? 입으로 죄를 짓기 때문이죠. 잠잠하다는 말이 다맘이라는 히브리어인데요. 침묵하다, 멈추다, 그만두다. 또 조금 더 깊은 의미로는 어떻게도 쓰였냐면 머무르다, 기다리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잠잠하라 라는 것이 침묵하라는 거예요. 또 뭐예요? 멈추라는 거예요. 그만 하라는 거죠. 기다리고 머무르라. 정말 말 그대로요, 입 다물라는 거예요. 조용, 이렇게 하라는 거죠. 멈춰, 스탑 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을 제어한다는 것은요, 말을 멈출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을 어떻게 제어하느냐? 먼저는 멈추라는 거예요. 진짜 말 그대로 입 다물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나눈 대로 지옥불에서 떨어진 불꽃들이 우리 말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거짓말하고 빈말하고 허황된 말을 하고 남을 속이는 말을 하고 남을 깎아내리는 말을 하고 비아냥거리는 말을 하고 부정적인 모든 감정의 말들이 있잖아요. 오늘 특별히 어버이 주일로 우리가 보내게 되어지잖아요. 여러분, 우리 부모님에게, 형제 자매 안에, 이 가정 안에서 얼마나 많은 말들이 오가는데 험한 말들이 엄청 많이 오가고 있다는 것을 사실 우리는 볼 수 있어요. 너무나 많은 감정을 격양되게 하는 많은 말들을 우리가 오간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라고요? 스탑! 멈춰! 그만! 여러분, 입으로 한번 해보세요. 멈춰! 한번 해보세요. 시작! 멈춰! 그만! 시작! 그만! 여러분, 진짜 입으로 하셔야 돼요. 멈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이것이 시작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을 고치는 것이 얼마나 어렵냐면요, 이것이 습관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여러분, 습관은요 어떻게 되죠? 길들여지는 거잖아요. 나도 모르게 자동적으로 나오는 게 습관이에요. 우리의 언어도 이것이 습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뭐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뇌를 거치지 않고 말을 <laughs> 한다고 얘기하잖아요. 자, 그럴 때가 있죠. 그냥 습관적으로 얘기하는 것들 중에 부정적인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뜯어 고쳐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말들, 이 언어가 우리 안에 가득하다라는 거죠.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멈춰. 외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서로 혼잣말이라도 여러분 진짜 입으로 끄집어내서 얘기하셔야 돼요. 그럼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요. 말을 막 하고 싶어요. 그런 순간 그만, 멈춰 얘기하라라는 것이죠. 먼저 중단시켜야 한다라는 거예요. 정말 이것을요, 우리 아까 찬양했잖아요. Keep on fighting. 계속 싸워야 하는 것이 우리가 말의 습관을 바꾸는 것이죠. 여러분, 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뭘 나눴죠? 우리의 소셜미디어. 여러분, 멈추셔야 돼요. 너무 많은 말들을 내 손가락으로, 이 엄지손가락 두 손가락으로 많은 악한 말들을 막 쏟아내요. 막 적고 사람들한테 카톡을 보내요. 멈춰야 돼요. 멈춰, 스탑, 외치라는 거죠. 여러분, 근데 그것은요, 시작이에요. 말 그대로 전부 완성이 아니라 이게 시작이에요. 멈춰 하는 것이 우리의 언어를 회복하는 시작이라는 거죠. 이거부터 행하고, 그럼 무엇을 해야 하는가? 아까 우리가 잠잠하라는 뜻 안에 머무르다, 기다리다라는 뜻이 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의 부정적인 사람을 죽이는 생명력이 없는 악한 말들을 멈추고 조용히 하고 무엇을 기다리고 무엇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하는가? 시편 62편 기자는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시편 62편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여러분, 이 시편 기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의 영혼아, 선포하는 거예요. 뭐예요? 잠잠히. 멈추라는 거예요. 너 멈춰서서, 스탑해서 너의 부정적인 말들, 생각들 멈춰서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만 바라라. 이게 시편의 기자가 그냥 이렇게 고백하고 쓴 거 끝일까요? 아니에요. 선포한 거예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내 영혼에 선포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먼저 멈추어야 할 말들이 있고 그것을 끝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해야 할 일들이 있다라는 거죠. 무엇이냐? 이사야 43장 21절 말씀, 우리 지난 시간에 잠깐 나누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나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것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시편 33편 1절 말씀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기쁨으로 소리치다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기쁨으로 여호와께 소리치라는 거예요. 샤우팅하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그리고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마땅히 해야 하는 것, 우리가 입술 가운데 마땅히 머물러야 하는 것 뭐라고요? 찬송이라고요. 시편 34편 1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함이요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함이요, 찬송이죠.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한다고요? 계속해서 시편과 이사야서 말씀 보니까요, 찬양이요.
부정적인 마음들을 스탑하고 우리 입술 가운데 있어야 될, 행해야 될 말이 찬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찬송인데요. 여기서 찬송, 여기 계속 찬송하라 찬송하라 이렇게 나온 이 찬송에 대한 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정말 히브리어에 우리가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지 이것도 한번 기회가 되면 제가 정리해서 한번 나눠드리고 싶은데요. 특별히 많이 쓰이는 이 단어 중에 하나는 이 테일라라는 단어예요. 어떤 단어냐면 우리가 할렐루야로 많이 알고 있는 할랄이라는 이 용어가 찬양하다라는 것인데 이거의 명사형으로 쓰인 거예요. 이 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면 노래하다, 칭찬하다, 즐겁게 외치다, 빛내다, 밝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 테일라, 이 할렐루야 할 때 우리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밝은 빛을 보게 되었을 때 그 감격으로 외치는 소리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떤 거냐면 정말 경이로움을 느꼈을 때, 어떤 자연의 어떤 기적의 현상을 내가 딱 경험하게 되었을 때에 말문이 막히잖아요. 그리고 탄성밖에 안 나오죠. 감탄이 나와요. 와. 그리고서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죠. 여러분, 그러한 의미와 같아요. 거룩한 탄성이에요. 경이로운 외침이죠. 어떤 거에 대한? 초월성에 대해서. 나는 인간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걸 우리 인간이 경험하고 느꼈을 때에 나오는 그 경이로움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거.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 전능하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놀라움, 사랑의 위대함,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크심을 우리가 보고 경험하게 되었을 때에 우리의 온 마음이 그 앞에서 전율을 느낄 정도로 두려움과 떨림이 생길 때에 나오게 되는 그 탄성이 찬송, 찬양이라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된 우리 인간의 입술에, 우리의 입술에 원래 머무르고 있어야 할 말이 어떤 말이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감격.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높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주님은 만물 위에 주님이십니다. 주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이러한 고백들, 이러한 찬송들이 우리 입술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찬양입니다. 그냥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거 이게 아니라 우리가 찬송하면서, 앞에 센트럴 밴드 같이 찬양팀 찬양했잖아요. 이 찬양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멜로디 따라서 노래 부르지 마세요. Keep on fighting, 오 좋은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선포하라는 거예요. Keep on fighting. 나는 싸워서 이길 것입니다. 사탄 이제 끝났습니다. 주님이 승리하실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고백에 우리의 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하여 높여드리지 않는다면 이 시간은 그냥 음악 시간인 거죠.
음악 시간 만드시면 안 돼요. 찬양을 하셔야 됩니다. 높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적극적으로 해야 할 것이 바로 우리의 입술에 원래 머물렀던 이 소리, 죄로 인해 잃어버렸던 이 말들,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 이 찬양이 우리의 입술 가운데 회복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들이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103편 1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시편 146편 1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러분, 이 찬양의 고백이 우리 입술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 입술을 다 열어서 한번 같이 함께 고백해 볼게요. 할렐루야. 이렇게 해가지고 찬양이 되겠어요? 여러분, 의식적으로 여셔야 돼요, 입을. 그리고서 선포하세요. 다시 한번 선포할게요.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러분, 이 고백이 이 입술 가운데 흘러 넘쳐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을 회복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우리가 아까 야고보서 3장 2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었죠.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라고 야고보가 얘기하면서요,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라는 말씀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 말은요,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 말을 제어하는 사람은 곧 온몸도 제어하는 사람이다 라는 그러한 의미예요. 온몸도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어떤 걸 제어하면요? 말을 제어하면 삶을 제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곧 어떤 의미냐면 말을 회복하면요, 우리의 말만 회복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말에 연결된 우리의 몸이 회복된다라는 거예요. 말이 회복되어져야지 우리의 몸이 회복되어지는 것이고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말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말을 회복해야 돼요. 말이 회복되면 삶이 회복되어지고 삶이 살아난다, 생명력을 얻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입술에 찬양을 회복하면요, 우리의 삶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우울하고 무기력하고 걱정, 근심이 많고 두려움과 불안으로 공황장애와 수많은 정신질환 가운데 우리가 지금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무너져가고 있죠. 여러분, 그 모습이 원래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모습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늘 우울하고 표정이 어둡고 늘 숨막히고 답답하고 미치겠고, 여러분, 이 모습이 하나님이 원래 지으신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 지으신 모습은요, 하나님 찬양하고 기쁨이 넘치고 행복하고 생기가 돌고 서로 보면은 항상 웃고 축복하게 되고 사랑하는 말하게 되고, 이게 살아있는 원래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요, 내향인 외향인 뭐 그런 성격과 관계가 전혀 없는 거예요. 아, 나는 내향인이라서, 아, 나는 부끄러워서, 나는 잘 그런 걸 못해. 여러분, 그렇게 숨어 있을수록요, 죄 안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 가능성이 많아요. 찬양은 절대 상관이 없습니다. 성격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요? 우리 모든 입술 가운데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높이는 말, 인정하는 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소리가 우리 가운데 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을 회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술에 어떤 말이 있어야 하죠? 찬양입니다. 여러분, 우리 입술에 이 찬양을 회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술은 늘 찬양하고 우리의 찬송의 문이 다 열려 있어야 돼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어색하지 않고, 누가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할렐루야 하면 할렐루야, 우리 같이 찬양하자고, 아, 우리 같이 어떻게 찬양하자고, 어떻게 찬양할까요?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하는 이 찬송의 문이 늘 열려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찬양이 회복되어야지 삶이 회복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찬양을 회복하는 순간요, 삶이 행복합니다. 기쁨이 넘칩니다. 여러분, 찬양을 회복하면은 살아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삶이 분명히 목숨 붙어 있어요? 살아있는 것 같아요? 살아는 있어요. 숨은 쉬고 있으니까요. 근데 여러분, 지금의 삶이 죽은 자와 같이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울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마주해 보세요. 여러분의 표정이 얼마나 어두운지, 얼마나 그늘져 있는지, 얼마나 어둠의 권세에 사로잡혀서 우리 입술이 다 찬양이 무너져 있고 잠재워져 있는지, 말 그대로 그냥 영혼 없이 하루하루를 뭔가에 쫓기는 삶이 아니었습니까? 뭔가 불안해요. 두려워요. 늘 항상 조급해요. 마음이 쫓겨다니는 인생인 것이죠. 아무런 생명력 없이, 표정 하나 없이 그냥 완전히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숨은 쉬고 있는데 마치 거울을 보면 산송장인 것처럼, 산시체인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의 얼굴을 맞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말을 회복하십시오. 우리 입술에 찬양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 입술에 계속해서 찬양이 흘러넘쳐야 돼요. 하나님을 찬미하고 높이는 이 소리가 멈추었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생명력을 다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을 회복하십시오. 찬양을 회복함으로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